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 선지자는 사백오십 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아멘.
아멘.
엘리야가 아합에게 나타나서 비가 그칠 것을 예언한 지 삼 년이 지났습니다. 성경은 다른 부분에서는 그 기간이 정확하게 삼 년 육 개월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비를 지면에 내리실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아합 왕 앞에 나아가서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왕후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을 데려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이십사 절을 보니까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그 신, 그가 하나님이다 라고 합니다. 엘리야의 이런 제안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명령을 따른 것이었을까요? 아무래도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아, 그것에 대한 내용은 구체적으로 내일 더 살펴보겠습니다만 아무래도 이런 제안은 엘리야의 이 열심, 자기 스스로의 열심과 확신에 의한 충동적으로, 어, 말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읽은 것을 봐도요, 어, 하나님의 선지자는 자기만 남았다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 좀 더 내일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예, 그런데 엘리야가 이렇게까지 말을 한 이유는 보면 근본적으로 그는 속이 탔기 때문입니다. 엘리야가 속이 탔던 첫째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의 아합 왕 때문이었습니다. 아합은 왕이면서도 앞장서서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아합에게 십팔 절에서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집이 괴롭게, 당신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라고 정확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엘리야가 속이 상했던 이유는 백성들 때문이었습니다.
백성들도 왕을 따라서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자, 백성들에게도 바알은 참 매력적인 신이었습니다. 바알을 잘 섬기면 풍요로운 곡식과 소출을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또한 그 바알의 그 음란한 제의에 참여할 수 있으니까 이들에게 있어서 바알 종교는 어, 버릴 수 없는 매력적인 종교였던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 또한 완전히 버릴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부모님 때부터 믿어왔던 하나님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알의 제단에도 제물을 드리고 하나님의 제단에도 제물을 드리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그들을 향해서 언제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거리려느냐라고 진짜 신을 섬겨라 하며 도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백성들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그들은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참신인 것을 입증할 방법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제단에 불을 내리는 신이 정말 신이다 라는 말에 옳다구나 하고 동의를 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대결의 결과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바알, 바알 하나님의 압승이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백성들에게 그 바알 선지자들을 잡으라 라고 했습니다. 그제서야 백성들은 바알 선지자들을 죽도록 잡아두게 되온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현상에 대해서는 아합 왕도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눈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바알들, 바알 신을 압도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떤 도전을 받을 수 있습니까? 첫째로 우리는 이 땅의 왕으로서 앞장서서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합니다. 자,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한 명의, 한 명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보실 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과 우리 이웃과 우리 민족의 대표자, 왕으로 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각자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으로서 하나님께서 심으신 그 장소를 대표하며 그들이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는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부터 앞장서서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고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않고 세상의 유혹과 쾌락과 이, 유, 이, 이 즐거움들을 추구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대리자요 왕으로서 보여야 할 모범이 못 되는 것입니다. 분명히 그것은 악한 영향력을 주변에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아합 한 사람이 바알 종교에게 빠져서 그것을 장려하게 하는 것은 보통 사람 한 사람이 바알 종교에 빠진 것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영향력을 가졌던 것처럼 우리 믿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타락은 주변의 보통 사람 한 사람의 타락보다 더 큰 해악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분명히 책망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왕의 직분을 가진 사람들이니 우리는 이 왕으로서의 중요한 직분이 주어진 만큼 그 책임도 중요한 줄을 알고 이 땅의 왕으로서 앞장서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과 하나님의 사이에서 기웃거리지 머뭇거리지 말아야 합니다. 본문의 사람들은 엘리야가 바알이 하나님이면 그를 섬기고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면 그를 섬겨야지 중간에서 머뭇거리지 말라라고 말할 때 이 백성들은 아무런 대꾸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입술로는 우리 하나님이야말로 우리의 구원자시요, 보호자요, 인도자시요 이렇게 말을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 주인이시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도 사실상 살아갈 때는 하나님을 그렇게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세상의 권력과 힘과 돈과 쾌락을 쫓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런 모습은 바로 하나님과 세상 신들 사이에서 머뭇거리고 있는 당시 사람들의 모습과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든 우상이든 자기에게 도움이 되는 것을 섬기겠다는 태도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우상을 섬기는 것도 아닌 그냥 자기와 자기의 배를 섬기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어느 국회의원은 교회에서 집사 직분도 받았고요. 불당에는 나가서 새벽마다 새벽 예불을 드린다고 하고요. 천주교에 가가지고는 영세를 받고 세례명도 받았다고 합니다. 과연 그 사람은 기독교인일까요? 불자일까요? 그 사람은요, 신자도 아니고 불자도 아닙니다. 그 사람은 그냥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람을 나무라기만 할 수 있을까요? 우리 교회에도요, 하나님에 대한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든 세상의 신이든 무엇이든 자기의 눈에 보이도록 그냥 눈에 도움을 주는 것을 찾기에 마련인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머뭇거리는 태도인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머뭇거리고 있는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는 그 부르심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오직 우리 하나님만을 믿어야 합니다. 물론 우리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세상을 압도하는지 우리에게 경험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단에 불을 떨어뜨리는 것처럼, 아니면 예수님께 의심하는 제자 도마에게 그 못자국과 창자국을 보여주시는 것처럼, 그래서 확신을 시켜주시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시켜 주시기도 하시죠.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증거가 없어도요, 평소에 하나님을 인정을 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엘리야는 이렇게 육체에 속해서 눈에 보이는 증거만을 찾는 백성들이 얼마나 답답했던지 이 제단의 시험을 제안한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요, 도마가 의심했기 때문에 그에게 못자국과 창자국을 보여주신 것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좋아하시고 원하시는 믿음은요, 우리가 어떠한 특별한 능력, 특별한 현상, 이것들을 보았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보지 않고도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듣고 믿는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눈에 보이는 기적과 인간적인 복들을 구하면서 머뭇머뭇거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을 믿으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적 그렇게 찾을 필요 없잖아요. 우리에겐 말씀이 있는데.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엘리야가 갈멜산의 대결을 시작했던 원인 제공자인 이 두 부류, 바로 아합과 백성들을 보면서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이 땅에서 왕으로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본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이 땅에 이, 이, 이 눈이, 이 눈에 아무 증거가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과 세상 속에서 머뭇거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택하는 백성과도 같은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삶을 통해서 늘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며 늘 하나님의 칭찬의 대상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고 이 땅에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서 또한 하나님의 이 백성으로서 삼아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서 큰 책임이 있는 줄을 알고 먼저 앞장서서 본을 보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서 사는 백성으로서 이 눈에 아무 증거가 보이지 않아도 아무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도 말씀 믿고 하나님 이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머뭇거리지 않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큰 능력을 보기 전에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써 하나님 먼저 하나님의 기쁨의 대상이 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이 부족할 때마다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기적들을 체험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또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손아귀에 있기 때문에 날마다 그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그 기적으로 인해 날마다 또한 새로워지는 것 또한 믿습니다. 하나님, 그런 하나님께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이 자리에 심으신 것은 분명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는 줄을 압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왕으로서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에 정말 이 물질적인 세상들을 이겨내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어, 이 교회에서 엎드리고 또한 각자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엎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 위로하시고 새로운 힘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이 세상을 이겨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빛과 소금의 사명을 온전히 잘 감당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머뭇거리고 있는 사람들 참 많을진데 우리의 자녀들 흔들리지 않는 주님의 백성으로서 정말 그 믿음의 터를 잘 닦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맡겨진 일들에 최선을 다하는 자녀들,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정말 잘 따라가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지혜와 체력을 더해 주시고 직장에서 일하고 있는 자녀들에게 하나님 정말 모든 스트레스를 잘 감당할 수 있는 넓은 마음과 또한 일의 능률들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저 우리의 자녀들이 어디에서나 모든 하는 일들 참 주 안에서 잘 되고 하나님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멀리 출타하고 있는 자녀들 안전을 지켜주시고 나라를 지키고 있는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우리의 자녀들 또한 이 다음 세대로 또 믿음의 자녀들을 낳고 이 땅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더욱더 헌신하는 자녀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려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